청년들과 중장년층의 창업을 지원하고 더 나은 삶을 응원하기 위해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프랜차이즈 업체들도 가맹점을 추가로 확보하러 나섰습니다. 월드전람은 21일 코엑스 B홀에서 제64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전시회에는 외식, 비외식, 도소매, 서비스, 점포 및 외식설비 등 각 부문에서 120여 개 업체가 방문객을 맞이했습니다. 올해 전시회에서는 밀키트 프랜차이즈들이 예비 창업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코로나19 팬데믹의 재확산으로 HMR 등 간편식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서 이를 판매할 수 있는 밀키트 전문 프랜차이즈가 급성장했고, 사업 확대를 위해 오프라인 시장에도 나선 겁니다. 특히 밀키트 프랜차이즈들은 무인 판매점의 형태의 매장부터 편의점을 접목한 형태의 매장, 조리시설 등 저마다의 특장점을 내세워 온 오프라인 시장에서 대세로 등장했습니다. 거기에 이번 박람회에서는 무인, 배달, IT 기술 등 여러 경쟁력을 갖춘 브랜드가 모여 사람들의 이목과 발길을 붙잡았습니다. 외식업체도 기존의 홀 운영과 배달, 포장뿐만 아니라 무인 운영까지 가능한 브랜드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.
채선당 하면 아마 샤브샤브를 생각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갑자기 밀키트를 한다 보니까 웬 뜬금없이 밀키트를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저희들이 가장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1인 가구의 증가로 인해 가지고 간편식 시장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통계치에 보면 매년 20에서 30%씩 성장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외식 시장의 변화에 잘 발맞춰서 저희들이 밀키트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 JF 파트너스는 고수의 운전면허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20대 친구들이 면허 취득을 할 수 있는 실내 운전 연습장을 이용하는 프리미엄 실내 운전 연습장입니다. 이번 코엑스 박람회 때 저희 고수의 운전면허가 들고 나온 혜택은 우선 가맹비 500만 원, 그리고 교육비 200만 원을 면제해드리는 혜택을 들고 나왔고요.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들고 나온 혜택인데 1,200만 원 상당의 무상 업그레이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제품에 그동안 이제 너무 창업 비용이 크다 보니까 렌탈 창업이라는 상품도 들고 나왔습니다.
방문객들도 자신에게 어울리는 창업 업종을 찾으며 각 업체의 부스를 흥미롭게 둘러보았습니다. 또 전시장 한켠에서는 오전 오후로 나뉘어 진행된 창업 세미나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2022년 창업 트렌드와 그에 맞는 전략을 소개하는 강사의 말에 열의를 보였습니다.
저도 이쪽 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뭐 시장이 많이 변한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그 트렌드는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그런 걸 좀 살펴보러 나왔어요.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뭐 규모는 좀 작은 걸로 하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를 좀 둘러보려고 하고 있어요.
처음에 계기는 건대에서 알게 돼가지고 건대에서 창업박람회에 대해서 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돼서 계기를 알게 돼가지고 여기 와게 되었는데, 여기 둘러보다 보니까 코인 노래방이라든지 저희가 자주 가는 PC방, 스터디 카페 등을 보면서 되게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전시회는 오는 22일까지 진행됩니다. 박람회 관계자는 2022년은 코로나로 창업을 미뤄왔던 분들이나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하는 창업 아이템을 찾는 분들에게 기회의 해가 될 것이라면서 방역 매뉴얼에 따라 신경을 쓰고 있으니 안심하고 다양한 업체와 세미나 정보를 통해 알찬 창업을 준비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.